안녕하세요. 시니어들 모여 가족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습니다. 어, 이상하네. 왜 이렇게 기분이 우울하지? 지난주 금요일 동네 경로당에서 만난 김복자님 육십팔 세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무더운 여름을 건강하게 보내셨는데 선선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니 갑자기 마음이 무거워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신다고 하셨어요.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이 이 주 이상 계속되신다면 단순한 기분 변화가 아닐 수 있습니다. 바로 계절성 우울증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다행히 우리 식탁 위에 친숙한 식재료 하나가 이런 가을철 우울감을 날려버릴 수 있는 특별한 해답이 될 수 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연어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서는 특히 계절이 바뀔 때마다 몸과 마음의 변화를 더 민감하게 느끼실 텐데요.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이 시기에 많은 어르신들이 경험하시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하루 종일 졸리고 무기력해요. 별일 아닌데도 자꾸 우울한 생각이 들어요. 밥은 먹기 싫은데 과자나 빵은 자꾸 당겨요. 이런 말씀들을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실제로 통계청 자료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중 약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가 계절 변화와 함께 이런 증상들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특히 여성 어르신들에게서 더 자주 나타나는 경향이 있어요. 나이가 들면 이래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이는 명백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의학적으로 계절성 정동장애 또는 계절성 우울증이라고 불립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가 아니라 치료와 관리가 필요한 실제 질환이에요. 일반적인 우울증과 계절성 우울증은 조금 다른 특징을 보입니다. 보통 우울증은 잠을 못 자고 식욕이 떨어지는데 계절성 우울증은 오히려 잠이 많아지고 식욕, 특히 달고 기름진 음식에 대한 욕구가 강해집니다. 그래서 체중이 늘어나는 경우가 많아 더욱 스트레스를 받게 되시죠.
많은 어르신들께서 이런 증상을 경험하면서도 나만 이런 건 아닐까 하고 혼자 고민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는 매우 흔한 증상이며 적절한 관리만 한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가을로 접어들면서 낮이 짧아지고 해도 일찍 집니다. 이렇게 햇빛을 받는 시간이 줄어들면 우리 몸에서는 여러 가지 복잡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의 생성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세로토닌은 우리의 기분, 수면, 식욕을 조절하는 중요한 물질인데 이것이 부족해지면 우울감, 불안감, 무기력감이 나타납니다. 세로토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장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그래서 장 건강과 정신 건강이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장 기능이 약해지면서 세로토닌 생산 능력도 자연스럽게 감소하게 됩니다. 여기에 햇빛 부족까지 더해지면 세로토닌 부족이 더욱 심해지는 것이죠. 또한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의 생성 패턴도 변합니다. 멜라토닌이 낮에도 많이 분비되면 하루 종일 졸리고 활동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멜라토닌은 어둠에 반응해서 분비되는데 가을이 되면 낮이 짧아지면서 멜라토닌 분비 시간이 길어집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이런 호르몬 변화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실 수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호르몬 조절 능력이 감소하고 실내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져 햇빛 노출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선샤인 비타민이라고 불리는 비타민 D의 부족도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비타민 D는 주로 햇빛을 통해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데 가을과 겨울에는 자연스럽게 체내 비타민 D 수치가 떨어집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우울증 위험이 높아진다는 것이 여러 연구를 통해 밝혀져 있습니다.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우리 피부에서 비타민 D가 합성되려면 자외선 B가 필요한데 가을과 겨울에는 태양의 각도가 낮아져서 유브이비의 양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위도가 높아서 십일월부터 이월까지는 비타민 D 합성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피부에서 비타민 D를 합성하는 능력도 떨어집니다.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의 경우 이십에서 삼십 대와 비교해 비타민 D 합성 능력이 약 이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이런 계절성 우울증을 극복하는데 연어만큼 완벽한 식품은 찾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연어가 가진 다양한 영양 성분들이 어떻게 우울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어는 수천 년 동안 인간의 주요 영양 공급원 역할을 해왔습니다. 특히 북유럽이나 알래스카 지역 사람들은 긴 겨울 동안 연어를 주식으로 삼아 건강을 유지해왔어요. 이들 지역은 우리나라보다도 일조량이 적어 계절성 우울증이 흔하게 나타날 수 있는 환경인데도 연어 섭취를 통해 이를 자연스럽게 극복해온 것입니다. 연어는 자연식품 중에서 비타민 D 함량이 가장 높은 식품 중 하나입니다. 연어 백 그램 대략 한 토막 정도에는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D의 절반 정도가 들어있어요. 이 정도면 햇빛 부족으로 인한 비타민 D 결핍을 충분히 보충할 수 있는 양입니다. 비타민 D는 단순히 뼈 건강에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최근 연구들을 보면 비타민 D가 뇌에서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기분 좋게 해주는 물질들의 합성을 도와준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특히 세로토닌을 만드는데 필요한 효소의 활동을 활발하게 해서 기분 개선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줍니다. 더욱 흥미로운 사실은 비타민 D 수용체가 뇌의 여러 부위에 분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감정과 기분을 조절하는 해마, 편도체, 전전두엽 등의 비타민 D 수용체가 많이 발견됩니다. 이는 비타민 D가 직접적으로 뇌 기능에 영향을 미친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비타민 D는 뇌에서 비디엔에프 뇌유래 신경영양인자라는 물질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비디엔에프는 뇌세포의 생존과 성장을 도와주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울증 환자들은 비디엔에프 수치가 낮은 경우가 많은데 비타민 D 보충을 통해 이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뇌 건강의 핵심 오메가삼 지방산. 연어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영양소가 바로 오메가삼 지방산이죠. 특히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라는 성분들은 우울증 완화에 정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수많은 의학 연구에서 오메가삼 지방산을 꾸준히 섭취한 분들이 우울증 증상이 크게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는 우리 뇌의 신경세포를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이라서 이것들이 충분하면 뇌 기능이 원활해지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우리 뇌의 약 육십 퍼센트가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특히 디에이치에이는 뇌 조직의 주요 구성 성분 중 하나입니다. 뇌세포막이 건강해야 신경전달 물질들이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는데 디에이치에이가 부족하면 이러한 소통에 문제가 생깁니다. 특히 이피에이는 뇌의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요즘 의학계에서는 우울증을 뇌에 생기는 염증 반응으로 보는 시각이 늘어나고 있어서 이피에이의 항염 효과가 더욱 주목받고 있어요. 만성염증은 우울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 잘못된 식습관 등으로 인해 몸에 염증이 생기면 이것이 뇌까지 영향을 미쳐 우울감을 유발합니다. 이피에이는 이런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강력한 항염 물질을 만드는 원료가 됩니다. 또한 오메가삼 지방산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조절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만성적으로 코르티솔 수치가 높으면 우울증 위험이 증가하는데 오메가삼가 이를 정상 범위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어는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종류의 아미노산을 고루 포함한 완전 단백질 식품입니다. 그 중에서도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특히 중요한데요. 이것이 바로 세로토닌을 만드는 원료가 됩니다. 연어의 트립토판은 다른 아미노산들과의 비율이 좋아서 뇌로 잘 전달됩니다. 트립토판이 뇌에 도달하려면 혈액뇌 장벽이라는 관문을 통과해야 하는데 다른 아미노산들과 경쟁하게 됩니다. 연어는 이런 경쟁에서 트립토판이 유리하도록 아미노산 구성이 되어 있어요. 또한 티로신이라는 아미노산도 풍부한데 이는 의욕과 집중력을 높여주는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을 만드는 재료가 됩니다. 계절성 우울증의 주요 증상 중 하나가 무기력감과 의욕 상실인데 티로신 섭취를 통해 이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연어의 단백질은 소화 흡수율도 매우 높습니다. 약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우리 몸에서 활용될 수 있어서 섭취한 아미노산들이 효율적으로 신경전달물질 합성에 이용됩니다. 연어에는 비타민 비이, 비육, 비십이, 나이아신 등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들 비타민은 신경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데 꼭 필요하고 특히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기분 조절 물질을 만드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비육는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으로 바뀌는 과정을 도와주고 비십이는 신경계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나이아신 비삼은 뇌의 에너지 대사를 원활하게 해서 인지 기능을 향상시켜줍니다. 특히 비타민 비십이 결핍은 노년층에서 흔하게 나타나는데 이는 위산 분비 감소와 뇌인자 부족 때문입니다. 비십이가 부족하면 신경계 기능이 저하되어 우울감, 인지 저하, 기억력 감퇴 등이 나타날 수 있어요. 연어는 비십이가 풍부한 식품 중 하나로 이런 결핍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엽산과 함께 작용하는 비십이는 호모시스테인 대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으면 혈관 건강에 해로울 뿐만 아니라 우울증 위험도 증가시킵니다. 연어에는 이 외에도 우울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여러 영양소들이 들어있습니다. 셀레늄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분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셀레늄 결핍은 우울감과 불안감 증가와 연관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아스타잔틴 연어의 붉은색을 내는 성분으로 매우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뇌혈관 장벽을 통과할 수 있어 직접적으로 뇌를 보호하며 신경염증을 줄여줍니다. 코엔자임 큐십 세포의 에너지 생산에 필수적인 성분으로 뇌 기능 유지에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내 생산량이 감소하므로 음식을 통한 보충이 중요해요. 마그네슘 신경과 근육의 정상적인 기능에 필요한 미네랄로 스트레스 완화와 수면의 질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연어의 우울증 개선 효과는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여러 연구를 통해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노르웨이에서 실시된 대규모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연어 같은 기름진 생선을 드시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우울증에 걸릴 위험이 삼십 퍼센트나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연구는 이만 천 명 이상을 대상으로 오 년간 진행된 대규모 추적 조사였어요. 또 다른 연구에서는 계절성 우울증을 앓고 계신 분들께 팔 주 동안 연어를 포함한 식단을 드시게 했더니 우울증 점수가 평균 사십 퍼센트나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이피에이 함량이 높은 연어를 드신 분들에게서 더 뚜렷한 개선 효과가 나타났어요. 하버드 의대에서 실시한 연구에서는 이피에이 일 그램을 매일 섭취한 우울증 환자들이 위약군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증상이 개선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연어 백오십에서 이백 그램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비타민 D와 우울증의 관계를 조사한 여러 연구들에서도 일관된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한 우울증 환자분들께 비타민 D를 보충해 드렸을 때 우울증 증상이 크게 좋아졌으며 이런 효과는 특히 계절성 우울증에서 더욱 뚜렷했습니다. 최근 메타분석 연구에서는 스물여덟 개의 임상시험 결과를 종합 분석한 결과 오메가삼 보충이 우울증 치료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효과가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연어의 영양학적 이점을 최대한 누리시면서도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오 세에서 칠십사 세 분들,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 한 번에 백에서 백오십 그램 손바닥 크기 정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양한 조리법으로 드셔서 식단에 재미를 더해보세요. 고혈압이 있으시다면 염분 조절에 신경 써주세요. 칠십오 세 이상 분들, 일주일에 두 번, 한 번에 팔십에서 백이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부드럽게 익혀서 드시는 것이 소화에 좋습니다. 찜, 솥밥 등 다른 영양소들과 함께 균형 있게 드세요. 연어를 선택하실 때는 가능한 한 신선한 것을 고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냉동 연어도 영양가는 거의 동일하지만 해동 과정에서 수분이 빠져나가 식감이 달라질 수 있어요.
또한 양식 연어와 자연산 연어 중에서는 어느 것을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양식 연어는 지방 함량이 높아 오메가삼가 더 많고, 자연산 연어는 단백질 함량이 높고 근육질이 더 탄탄해요. 안전한 섭취를 위한 주의사항. 항응고제와 와파린 등을 복용 중이시라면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 드세요. 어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생연어보다는 충분히 익힌 연어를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처음에는 적은 양부터 시작해서 몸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해 보세요. 특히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과도하게 섭취하시면 출혈 위험이 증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권장량 내에서 드시면 문제없습니다. 연어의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하면서 맛있게 드시려면 조리법도 중요합니다. 찜이나 수비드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익히는 방법으로 오메가삼 지방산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굽기 너무 높은 온도에서 오래 굽지 마시고 중간 불에서 적당히 익혀주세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조림 간장, 된장 등을 이용한 조림도 좋은 방법입니다. 양념의 염분이 연어의 수분을 빼내므로 너무 짜지 않게 조리하세요. 연어만 드신다고 해서 계절성 우울증이 완전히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보다 효과적인 관리를 위해서는 다른 생활 습관들도 함께 개선해 주시는 것이 중요해요. 아침에 일어나시면 가장 먼저 하셔야 할 일이 햇빛을 쬐는 것입니다. 가을과 겨울의 햇빛이 여름만큼 강하지 않더라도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맞춰주는 데는 충분합니다. 아침 열 시 전의 햇빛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매일 삼십 분 이상 밖으로 나가셔서 산책을 하시거나 간단한 운동을 하시면 세로토닌 분비가 활발해지고 생체 리듬이 정상화됩니다. 날씨가 흐리거나 비가 와서 밖에 나가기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하죠? 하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럴 때는 창가에 앉아서라도 자연광을 받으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실내에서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광치료기를 이용하거나 밝은 엘이디 조명을 이용해서 인공적으로 빛을 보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시간에 일만 럭스 이상의 밝은 빛을 삼십 분 정도 쬐면 계절성 우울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본인의 체력에 맞는 가벼운 활동을 꾸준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산책, 라디오 체조, 요가, 수영, 게이트볼 등은 모두 좋은 선택입니다. 운동을 하면 자연스럽게 기분을 좋게 해주는 엔돌핀이 분비되고 연어의 영양소들이 몸 곳곳으로 잘 전달되도록 도와줍니다. 오늘 연어의 특별한 비밀 어떠셨나요? 가을철 우울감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정보로 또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